연극 아마데우스의 두 배우 모셨습니다. 한지상 씨, 이충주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충주 씨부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같은 살리에리 역의 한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대를 하긴 했습니다만 이 공연을 보신 분들의 반응이 워낙 폭발적이어서 어느 정도이기에 그럴까 참 궁금한 작품이에요. 연극 아마데우스 어떤 작품인지 우리 형님께서 예, <laughs> 지상 씨께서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이 아마데우스는 제목처럼 이제 모차르트의 중간 이름이죠. 모차르트의 이제 일대기를 다루면서 제목은 아마데우스지만 살리에리가 바라보는 아마데우스는 어떤 모습인지.
이 충격적인 음악은 누굴 위한 것이었을까? 그는 자신을 위한 진혼곡이라 했지만 틀렸어. 모차르트는 죽지 않아. 모차르트는 음악으로 영원히 살아남을 거야. 영원히 살아남을 인간에게 애도의 진혼곡이 왜 필요하겠어요? 그럼 대체 누굴 위한 진혼곡이었을까?
어디까지 했죠?
레코르 달의 끝부분.
다음은 콤프타티스. 콤프타티스의 단조. 합창 부분 베이스로 시작하죠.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음.
잠깐만, 빠르게.
보통 빠르게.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음은 A.
A.
두 번째 마디, 두 번째 음은 C.
다음 D샵.
물론이죠. 세 번째 마디, 두 번째 음은 E. 좋았어요?
그래.
보여줘. 좋아요. 다음은 테너.
제목은 아마데우스지만 살리에르가 전체 극을 이끌어가고 있을 만큼 굉장히 두 분의 역할이 막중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쉽지 않은 배역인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충기 씨 어떠셨습니까?
일단 극을 끌어간다는 역할 자체가
네. 근데 첫 공연 때부터 전원 기립을 받으시고 엄청나게 많은 팬들의 호응을 얻으셨는데 지금 제가 듣기로는 한지상 씨는 연극 무대 지금 4년 만에 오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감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어떠셨어요?
남다르고 이제 또 참 의미가 있는 게 제가 이제 원래 학교에서 연극을 전공할 때 저희 연극 교수님이 또 이진아 연출님이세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제가 15년 전에 선생님한테 혼나가면서 배웠던 그 연극의 순간순간들이 다시 이렇게 좀 솟구쳐 오르는 기분. 네. 그래서 원래 저는 이제 학교에서 배운 대로 연극 배우로 살아갈 줄 알았는데 물론 같은 무대의 일환으로 뮤지컬도 하고 있지만 이번에 아마데우스 하면서 정말 이 작품 시켜주셔서 감사하다.
네.
네, 많이 감사하면서 임하고 있어요.
예. 두 분도 사실은 뭐 연극 무대에서도 많이 뵐 수 있었지만 뮤지컬계 스타시란 말이에요. 지금 뮤지컬계 스타들이 총출동하고 있는 연극 아마데우스, 어떤 좀 음악적인 특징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충주 씨.
<laughs> 충주 씨.
어떤
저희는 이제 연극 아마데우스인데 사실
네. 살리에르 증후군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평범한 사람들이 비범한 사람들에게 갖는 여러 가지 그런 괴리감부터 시작해서 심리적으로 받는 압박감? 근데 실제로 두 분은 그런 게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살리에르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신 적이 있을까요?
질투의 감정들은 뭐 저도 당연히 본능적으로 많이 느껴왔죠.
진짜요?
네, 많이 느꼈어요. 근데 저는 뭐 다른 배우들도 다 그런 방법을 쓰겠지만 그게 저한테 큰 십수년 동안 에너지원이 돼가지고 많은 재료를 썼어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훔쳐온다든지 아름다운 도둑질을 좀 많이 했죠.
예.
네.
아름다운 도둑질 표현 좋네요.
네, 너만 살 수 없잖아. 뭐 이렇게 해서 잘 제 것으로. 근데 자기화가 필요했죠.
예.
좀 더 질투의 극대화를 위해서 우리 정석이 형과 우리 재욱이, 성규 이 배우분들을 바라보는 어떤 마음가짐에 있어서 필요 이상으로 더 질투를 극대화하기도 했어요. 실제로도 너무 매력 있는 배우들이고 정석이 형, 재욱이, 성규 너무 매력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 매력에 대해서 많이 느끼고 없던 질투까지 더 만들고.
작곡이 제일 쉬웠다고 하는 모차르트처럼 연기가 제일 쉬웠어요라고 하는 그들일 수도 있어요.
네.
어찌 보면 조정석 씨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솟구쳐 오르죠. 네, 너만 살 수 없잖아. 네, 네.
여기서 진심이 막 솟구쳐 오르시는. 네.
네.
어찌 보면 살리에르로 살아가고 있는 이 시기만큼은 마음껏 질투하고 마음껏 시기하고 그만큼 또 아름다운 도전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은데, 이번 연극 속에서 어떤 장면 혹은 어떤 대사가 가장 지금 현재 살리에르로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울림을 주더라 하는 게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거의 혈투를 벌이면서까지 레퀴엠을 작곡하는 모차르트와 곡을 작곡하는 장면은 연출님도 너무 신경 쓰셨고 그것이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저도 개인적으로 비슷한데 이제 온통 나는 온통 평범한 뿐이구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모차르트, 이 불쌍한 나를, 이 불쌍한 나를 제발 용서해 주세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달라고, 용서해 달라고! 어서!
저 신 앞에서 용서해. 나의 모든 모든 죄악, 너에게 입힌 모든 상처 얼른 용서해. 나의 계량, 나의 악의, 나의 모든 잔인함, 나의 사악함, 나의 추악함, 나의 평범함, 나의 모든 것들, 가치도 없는 행동들 용서해. 나에게 관용을 베풀란 말이야. 제발 아마데우스.
그런 말을 하는 입장에 있어서 글쎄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막 전국적으로 알려진 배우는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laughs> 아니,
알려주셨는데요. 그거는 <laughs> 너무 엄청난 겸손이시네요.
아니, 저는 아니에요.
네.
저는 살리에리에게 더 마음이 가는 이유는 제가 소실적에 자라왔던 저는 너무나 평범한 성향을 갖고 자라왔거든요. 누구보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저 자신을 바라봤을 때 누구도 모를 저만이 알고 있는 저는 저의 자아는 평범함에서 너무 출발했어요.
네.
그 저 자신과의 의리를 꼭 지키고 싶었고 그런 속에서 내뱉는 온통 나에겐 평범한 뿐이구나라는 말은 굉장히 와닿고 그 말을 공연장에 오면 꼭 내뱉고 싶죠. 네, 세상엔 평범한 뿐인 것 같은 그런 세상들이 참 많으니까. 네.
살리에르가 워낙 잘 극을 이끌어 가시는 덕분에 관객들께서는 어려울까라는 고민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런 고민 털고 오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인터뷰를 나눠보면서 들었어요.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살리에르로 아주 힘겹게 살아가는 <laughs> 와중에 공연에 뜨겁게 미치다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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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충주야, 너무 기쁘지 않니?
예, 연극 아마데우스 꼭 보러 와주십시오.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네, 꼭 보러 와주세요. 저희는 너무 하면서 기쁘게, 네, 아마데우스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재밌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꼭 보러 오세요. BBCH1. 네.